안녕하세요, 보안관입니다. 자, 오늘은 사진 한 장으로 서울 땅 찾기 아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서울에 땅 갖고 계신 분 있나요? 어. 자, 서울에 땅 갖고 계신 분 찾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그 말은 서울 땅은 다들 주인이 있고 그만큼 매물 희소성이 크다는 얘기겠죠. 어. 그래서 서울에 내가 살 수 있는 땅이 있다면 고민하지 말고 바로 사야 됩니다. 음. 자, 서울 땅은 워낙 귀해서 임장도 필요 없다고 할 정도로 이제 매물이 나오는 순간 없어지기 마련입니다. 아. 자, 그렇지만 아무리 서울 땅이라고 하더라도 어, 막무가내 투자는 피해야겠죠. 자, 그래서 오늘은 사진 한 장으로 서울 어디 땅을 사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사진은 서울시 토지 적성평가. 음, 자, 이게 서울시에서 운영을 하는 겁니다. 음, 쉽게 말해서 서울시 땅의 이 적성 등급도를 보여주는 겁니다. 음. 자, 이 서울시에서는 이 녹지구역 공간구조를 설정하고 관리 전략을 세우기 위한 이런 토지 적성평가 제도를 운영합니다. 아. 각 필지에 이 종합 적성 점수를 이제 산정을 해서 이제 가나다라마 이 다섯 개의 구간으로 구분을 합니다. 음. 자, 그런데 우리가 오늘 여기서 가장 관심을 가져야 할 건 바로 이 다라마, 이 세 개 등급입니다. 자, 왜 그러냐면, 자, 이 토지 적성평가 결과에 따라서 보존적성이 높은 이 초록 색깔, 이 가나 등급 같은 경우에는 입안이 제한됩니다. 어, 그런데 이 다라마 등급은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통해서 입안을 결정합니다. 어, 자, 쉽게 말해서, 자, 여기 보면 이렇게 초록색 있죠. 음, 이렇게 가나 등급에 해당하는 곳은 개발이 안 됩니다. 어. 자, 그런데 이 다라마 등급은 현재 이론적으로는 녹지구역이라고 우리가 부르지만 이 다라마 등급의 땅은 개발이 가능합니다. 음. 자, 그러니까 현재 녹지 상태에서 개발이 가능한 초저가 땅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어. 그래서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우리가 이 서울시 토지 적성평가의 사진을 딱 보고 가나 등급이면 어, 우리는 투자하지 않는다. 하지만 이 중에서도 다라마 등급의 포함이 되는 지역에 녹지가 있다면 그거는 개발이 안 되는 녹지가 아니라 개발이 될 수 있는 녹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대적으로 녹지는 좀 저렴하다라고 얘기를 하죠. 음, 바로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겁니다. 어, 쉽게 말해서 이 다라마 등급, 서울시에 있는 이 다라마 등급은 초저평가된 땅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음. 자, 그러면 이 사진에서 우리 다라마 등급이 어디죠? 음. 자, 요쪽 초록 색깔, 어, 요런 부분들은 가나 등급이겠죠. 그러면 이쪽은 투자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. 어, 개발, 현재 상태로는 개발할 수가 없기 때문에. 음. 자, 그런데 우리가 이 사진에서 다라마 등급이 몰려있는 것을 보자면 가장 눈에 띄는 게 서울 중심부를 기준으로 용산입니다. 음. 그 다음으로는 어, 종로구 보이고요. 그리고 뭐 성동, 어, 송파도 보이죠. 송파, 그리고 뭐 강동, 그리고 중랑구 쪽, 그리고 강서. 어. 자, 요런 지역들이 현재 서울시에서 녹지라고 얘기는 하지만 다라마 등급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개발이 가능하다. 음. 그래서 자, 서울에서 만약에 이 다라마 등급에 해당하는 지역에 땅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, 누구보다도 빨리 땅 주인이 돼야 됩니다. 음. 자, 서울시 기준으로 꼭 녹지라고 해서 개발 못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어. 자, 근데 반대로 음, 서울의 모든 녹지도 개발이 가능한 건 아니겠죠. 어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알려드린 이 서울시 토지 적성평가 이 사진을 꼭 기억하시고 서울의 녹지구역 땅 중에서도 개발이 가능한 다라마 등급 구간인지 확인하고 꼭 투자에 임하시기 바라겠습니다.